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삼십구 편. 주해. 가르침을 얻고 나는 소발자국을 찾았다. 그리고 하나의 쇠붙이에서 여러 가지 기구가 만들어지듯이 수많은 실재가 자신의 구조로부터 만들어짐을 나는 배운다. 분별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내가 진실과 거짓을 가려낼 수 있을 것인가. 아직 문에는 이르지 못하였지만 오직 길만은 알고 있다. 뒤따르는 것은 이해가 아니다. 이해라는 것에는 매우 깊은 뜻이 있다. 그대가 이해한다면 불교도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대가 이해한다면 그대 자신이 붓다가 될 것이다. 그대가 이해한다면 크리스찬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대 자신이 그리스도가 될 것이다. 뒤따르는 것은 그대를 크리스찬으로 만들 것이다. 이해하는 것은 그대를 그리스도가 되게 할 것이다. 이 차이는 엄청난 것이다. 뒤따르는 것은 판단 공포증이다. 뒤따른다는 것은 언제나 나는 맹목적으로 따를 뿐입니다. 이제 나의 판단력 같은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디를 가더라도 나는 따라갈 것입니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해한다는 것은 당신이 뭐라고 하여도 나는 귀를 기울이고 명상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이해가 솟아나서 당신의 이해와 조화를 이루면 나는 나의 이해를 따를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 찾는 것은 개인적인 일이다. 매우 위험한 짓이다. 사람은 홀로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거기에 아름다움이 있다. 오로지 깊은 혼자, all oneness 속에 어떤 생각조차 어른거리지 않는 혼자 속에 있게 된다면 신이 그대 속에 들어와 그대에게 나타난다. 깊은 혼자 속에서 그대의 지혜는 불꽃이 되어 찬란히 빛나게 된다. 깊은 혼자 속에서 그대는 진정으로 참된 행복으로 둘러싸이게 된다. 눈이 뜨인다. 그대의 존재가 열린다. 찾는 것은 개인적인 일이다. 모든 여행길에서 그대는 홀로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그대가 공포를 떨쳐버릴 수 있고 그대가 결정할 수 있도록 나는 도와주어야만 한다. 나는 그대가 우물쭈물 장님들의 무리에 휘말리지 않도록 도울 것이다. 삶을 신뢰하라. 삶을 신뢰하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은 신뢰할 필요가 없다. 삶을 신뢰하라. 그러면 삶은 자연스럽게 그대를 궁극과 진리 그리고 신 또는 그대가 이름 붙이기를 원하는 모든 것으로 인도할 것이다.
삶의 강은 바다로 흐르고 있다. 그대가 삶을 신뢰한다면 강물을 따라 흘러갈 것이다. 그대는 이미 강물 속에 있다. 그러나 그대는 강둑에 죽어있는 나무 뿌리에 매달려 있다. 아니면 흐름을 거스르며 강물과 투쟁하고 있다. 경전에 매달려 있는 것, 주의에 매달려 있는 것, 교리에 매달려 있는 것. 강물은 이렇게 매달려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무슨 무슨 주의를 떨쳐버려라. 모든 교리를, 모든 경전들을 떨쳐버려라. 오로지 삶만이 경전이다. 오로지 삶만이 성경이다. 삶을 신뢰하라. 그리고 강물이 그대를 바다로 궁극으로 인도하도록 허락하라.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어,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 여기 서울 성북구 성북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어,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진행되고 있으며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일 년 과정 참석을 위한 등록 기간은 일 학기는 삼월, 사월에 등록을 할 수 있고요. 팔월과 구월에 이 학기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전화번호는 이 번호로 해서 이메일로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의 참여를 바랍니다.